HMM은 4월부터 우리나라 부산항과 일본 주요 항을 출발해 필리핀 마닐라를 직항 연결하는 JKP 서비스를 시작한다고 발표했습니다. HMM은 일본 선사 오션 네트워크 익스프레스의 JPH에서 선복을 임차해 해운 서비스를 벌일 예정입니다. 이 항로엔 2500 TEU급 안팎의 컨테이너선 세 척이 배선돼 나고야, 요카이치, 시미즈, 도쿄, 요코하마, 오사카, 고베, 부산, 마닐라, 부산을 순회합니다. 소량 화물 전문 호운제 기업 골드웨이가 인천신항의 물류 서비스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할 물류센터를 본격 가동했습니다. 지난 3월 25일 인천 송도 인근에서 GNK logistics 인천신항 물류센터 개장식을 열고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골드웨이는 이 물류센터를 국내외 기업들의 조달 생산 영업을 지원하는 화주지원형 물류 거점으로 조성한다는 계획입니다. 이번 센터 완공으로 골드웨이는 부산, 인천 등 전국에서 총 5곳의 물류센터를 보유 운영하게 됐습니다. 항만 건설 분야에서 디지털 전환을 목표로 한 건설 정보 모델링 BIM의 활성화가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BIM은 3차원 정보 모델을 기반으로 시설물의 생애주기에 걸쳐 발생하는 시설물의 형상, 속성 등을 정보로 표현한 디지털 모형입니다. BIM이 항만 건설 분야에 적용되면 시공 시간과 비용을 대폭 줄일 수 있는 한편 시설물의 디지털 관리 체계가 구축돼 스마트 항만 구축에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국해양수산개발원 항만정책연구실과 세광종합기술단은 BIM을 항만 건설 분야에 적용하는 연구 과제를 최근 마무리했습니다. 국내 해운사와 중견 물류기업, 디지털 물류 플랫폼, 대학이 물류시장 친환경 사회공헌 윤리 경영활동과 전자상거래 수송에 공동 대응합니다. 남성해운 김용규 대표이사는 밸류링크유 남영수 대표, 삼영물류 이상군 대표, 중앙대 우수한 교수와 ESG 경영 강화와 전자상거래 성장에 따른 물류 대응 방안을 공동 연구하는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최적의 운송망과 수송수단을 개발하고 fulfillment 서비스를 효율화하는 등 해운 시장의 큰 손이 된 전자상거래 산업에 효과적으로 대처해 나가기로 했습니다.